약간 북두의권에서 <laughs> 북두의권에 나오는 양아치들 같잖아. 아, 또 온다. 빵! Nice. 왜?
なぜこんなところに、こんな。
<laughs> 둥따다당땅. 야하! 총 쏘라고! 에라이. 15명. 제7기병대. 디오? 디오? 어? 금?
おいらたちゃ旅芸人。思わぬことに巻き込まれちまった。逃げ出そうぜ。ここはデンジャータウン。
니네 노래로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겠다.
連中は結構な数なんだ。俺は無駄じ。まずは奴らについて聞か。
조사? 오케이. 바텐더 정보가 있나? 숨겨진 금이 갈등의 원인이구만. 내가 말 누구한테 안 걸었냐?
そう、打ち合いの前に敵の数を減らしゃいいんだ。
그치?
奴らが来る前に町のあちこちに罠を仕掛けるんだ。決まりだな。けどよ、ここはてめえらの町だ。
뭐?
俺たちだけに頼ろうなんざ。
그렇지. 그렇지. 전국을 찔렀다. 이 무능한 새끼들.
私はやるよ。
그렇지.
僕だって。
아, 너 빼고. 야, 밑에 4인방.
やってみるか。
야떼 미르카.
そうさね。
얘도 누구야? 누구야, 얜 또?
お前。
오마에. <laughs> 아내한테 오마에라고 쓴 거야? 저놈이?
黙ってたってあいつらにいいようにされるだけじゃないか。
오마에. <laughs> 건방진 놈. 아내를 저렇게 불러?
だったらやってみようじゃないの。
しかし、お前。
오. 오마에.
そうだ。
쏘다.
もう泣き寝入りはごめんだぜ。
좋아, 일어나라.
な、セザール。
そうだとも。
왠지 저 새끼 내 통자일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봅시다.
ここは。やっぱり。
야빠리.
私らも。アミーゴのため戦う。
上出来だ。さて、あんたはどうする、保安官さん。
아, 뺄 수 없죠.
ビリー。
비리.
このバッジ、おじちゃんがつけてよ。
<laughs>
パパなんか
지명수배자였던 내가 이 세계에서 온 보안관?
このバッジをつける資格ないんだ。
자격이 없어!
私は今まで下手に逆らい、町が危険に侵されるのを恐れていた。だが
다가
危険を冒さねば勝ち取れぬ未来もある。
미라이.
きっと、いや、名も知らぬ旅の人、そのバッジはあなたが持っていてくれ。
아니 이 새끼 이거 그냥 떠넘기고 그냥 마는데?
この戦いが終わって私が保安官の資格を取り戻すまで。
오, 맡겨두겠다.
そうと決まったらこうしちゃいられねえ。罠の材料は俺とキッドで探す。お前らじゃ何が罠に使えるかわかんねえだろうからな。早速材料探しに手間取っちゃ。
약간 타임 어택인가? 일출과 동시 8번. 아, 타임 어택이네? 매드독의 조언을 들으면서 아이템을 찾고 의뢰를 한다. 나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おっと、用心のまずは
<laughs> 그래. 저장, 저장, 저장. 여기를 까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등잔 밑이 어두운 법. 또 이 방에는 와우. 아.
店の売り。
<laughs> 어떻게 알고 왔냐 너? 알았어, 알았어.
いや、
뭔데?
それは私の趣味でね、ジェニファーって踊り子のポスターなんですよ。女豹タイプっていうのか。
아니 시간 없다고.
欲しいが。
<laughs> 포스터? 약간 뭐 미인계 쓰려는 건가? 세프야 포스님 안녕하세요. 여기 오케이.
ちょっと、そこはダメだよ。
아,
ち、残念だったな、キッド。
아니. <laughs>
頼む。
何をし。
보안관이니까 좀 잘하겠지? 다이너마이트. 그 다음에 잘할 만한 게 어른? 마스터? 아니다, 이 여장부. 그렇지. 빨리 해.
땡 땡.
5つ目。
8번, 3번 남았죠? 아트님 안녕하세요. 빨리 설치해. <laughs> 이 무임승차자들 진짜. 아, 조졌다. 지금 함정 중에서 한 4개 정도 설치 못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왔다. 나이스. 습격이다! 습격이다!
8つ目だ。
온다! 슬로시티님 안녕하세요. 왔다. 오. 약간 <laughs> 북두의권에 나오는 양아치들 같잖아. <laughs> 야, 악당 주제 등장신이 되게 간지나죠? 황야의 무법자 이런 느낌? 요, 꽤나 많은데 근데? 내 함정으로 몇 마리까지 줄일 수 있을까? 온다! 뭐야? 누구세요? 리슈?
おお、三日三晩歩き通しでようやく町にたどり着いたな、ワット。
타이밍 거지 같네 진짜. 하필 이 타이밍에 이 마을에 온다고? 어! 뭐야? 설마 크레이지 번치 얘네들인가? 이런 인간 말종 새끼들! Nice! Nice 당근! 좋아, 일단 3마리 떨궜고, 1마리 떨궜고, 2마리 떨궜고. 오케이. 순조롭게 줄여가고 있죠? 왜?
なぜこんなところにこんなポスターが。
포스터에 정신줄 났나 본데? 좋아, 순조로워. 아, 또 온다. 빵! Nice! 야, 효과 확실한데 이거? 자, 제가 보스겠지 아마도? 더 이상 함정은 없고, 화염병 한 개 더 만들 수 있었는데 더 만들 걸 그랬다. 지금
出てきやがれ。
설치 못하는 함정이 하나 있는데.
さも ないと酒場ごと蜂の巣にしてやる。
おじちゃん。
몰라. 나도 무서워.
おじちゃん。
아이씨, <laughs> 갈 수밖에 없네.
行くぞ、マッド。
가자, 매드.
ああ、ディオの面を拝みにな。
디오? 더 워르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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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私も行こう。
나이스. 세 마리.
あんたは残ってな。万が一俺たちがやられた時、ここを守るのはあんたしかいねえ。
負けないよね。
형은 나가 있어. 고맙다.
もちろんだ。
信じてるよ。
그래서 적들은 몇 마리? 네 마리. 화염병 썼으면은 양옆에 두 마리는 없었을 것 같은데 이건 뭐 내 실수지. 항복, <laughs> 항복, 항복할게요. 와, 잠깐 뒤에 게틀링 메고 있는데? 지 혼자 매드맥스 찍고 있는데 저거? 야, 무기 밸런스가 안 맞잖아. 헐.
てめえか、パイクたちを可愛がってくれたな。
귀여워해준 게 죽인다는 건가?
俺の可愛い子分たちが世話になったとはたっぷりと礼をしないとな。
아, 무이자 안 되나요? 어어. 캬, 멋있구만.
受け取ってくれ。このガトリング銃の弾をな。
보스전 가자. 졸라 세 보이는데? 각이 안 나오는구만. 끝내자. 나이스.
このクレイジーパンチが。
와. 폭탄이라도 메고 있었나? 되게 화려하게 죽네? 이 마을은 내가 지켰다. 이게 무슨 악마의 씨인 것처럼 사라지냐? 어? 진짜네?
おじちゃん！
아저씨!
やったわ。
해쳤어.
뭐야? 뭐?
馬。ディオが馬に。
응? 에?
聞いたことがある。第七騎兵隊はスー・シャイアンの連合軍によって全滅させられた。ただ一頭の馬を残して。
그럼 저 말새끼가 나한테 개틀링건을 쏜 거야 지금?
あの馬に死んでいった騎兵たちの憎しみが集まったのかしら。
이게 뭔 개 같은...
かも。
ありがとう、キッド。
뭐요 뭐.
いや、名も知らぬ旅の人。
아리가또 키토.
喜ぶのはまだ早えぜ。
마다 하야이세. 아, 또?
キッド、俺たちの決着はまだついてねえ。
그냥 죽이면 안 돼, 쟤?
そ うだな。
아우 진짜. 다섯?
やめてよ、二人。
야메?
二人でディオを倒したのに。
아,
口出しすんな。これは俺たち二人の問題だ。
아,
そうだろう、キッド。
아니야. 너랑 난 친구야.
そうだろう、キッド。
씨, 다른 선택지 선택도 못하게 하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어?
あ
빠라바라밤 빠바밤. 그쵸, 회전초 지나가죠.
行くぜ。
이그제!
一つ、
1,
二つ、
2,
三、
3.
四つ、
지금 쏘면 안 돼?
五つ。
진짜 이벤트 에피소드인가 보다 이거.
<laughs>
크크.
さすがだぜ、
이번엔 죽었나 제발?
おめえ。
오예. 뭐야? 오. 근데 진짜 죽였네요? 마지막까지 그래도 살릴 줄 알았는데 같이 싸운 정이 있어가지고. 근데 결국 죽였네? <laughs> 죽이길 바라긴 했는데 좀 뒷맛이 씁쓸하다?
行っちまうのか。
어잉.
あ。ああ。
방금 살인을 저질렀는데 <laughs> 도망가야지.
君には何とお礼を言っていいか。
おじちゃん、
아저씨.
どうもありが。それから一つお願いがあるんだ。
뭔데?
あのバッジなら私はもういりません。
오. 공무원 사칭 가능하죠 이제?
形だけでない 本当の保安官の資格を手に。
공무원 사칭.
お待ちよ。
기다려. 뽀뽀 한번 해주나?
あんたに謝らなくちゃならないことがあるんだ。
뭔데?
本当は金なんてこれっぽっちも残ってないのさ。
아, 그 상점 주인이
許してくれるかい？
꽁쳐놓은 돈이 있던데? 아, 설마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금 그딴 거 아니지?
金ならあったさ。
설마.
人を守ることをもう一度教えられた。あんたたちに。
아, 예, 예. 빨리 가세요.
きっと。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세요. 에라이 씨. 확실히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스토리가 어느 정도 예측이 다 되죠? 근데 서부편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 나 원시편 할 때 좀 오래 걸렸는데? 하나 더 할 수 있나?
そうか、彼だったのか。
칼이 났다랄까? 누군데?
かつてその腕の凄さで西部にその名を轟かせた名保安官。あまりの銃の腕に決闘を挑む者が絶えず、彼の町はいつしか無法者が押し寄せることになった。
어그로꾼이네요?
そして自らの首に賞金をかけ、死に場所を求め、荒野をさすらう。
아, 이런 애였어?
きっと。
키토 섬난구난.
おじいちゃん！
섬광 우클릭, 구르고 우클릭.
きっときっと。
섬난구난. 오, 엔딩이야? 사계절이 와. 오케이. 서부편 끝났죠? 시간 보니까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매드독.
애니. 아, 일본판, 영문판 이거 성우 2명 있죠? 그래서 그 성우분들 둘 다 같이 병기해 놓은 것 같아요. 아빠, 아빠. 이제 보안관은 지 할 일 하는 1인분을 하는 보안관으로 바뀌었고, 여기는 누구 집일까요? 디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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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히데카츠 시바타. 근데 음악은 되게 잘 만들었는데? 듣기만 해도 신나. 빠라밤. 어? 멈출 수 있나? 아, 자동 가기? 아저씨! 아저씨! 삐삐삐삐 삐리비리비 삐리비리비. 왠지 저 꼬마가 나중에 커가지고 뭐가 되지 않을까? 다시 만나지 않을까? 좀 복선으로 남아있는 것 같은데. 처음에 저 녹색 머리 그 뭐지? 악당 끄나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그냥 소심한 인간으로. 애니짱. <laughs> 저거 안 떼냐? <laughs> 원티드? 마을도 구해줬는데 현상수배 저거 안 떼? 그치, 떼야지. 양심 있으면 떼야지. 안 떼? <laughs> 진짜? 안 떼준다고? 너무하네 이거 참. 끝.